5번 문제입니다. 5번 문제는 두 점 AB를 각각 A', B'으로 옮기는 평행이동과 관련된 문제입니다. 이런 문제는 나왔을 때 복잡해 보이지만 결국은 점의 평행이동에 관한 문제입니다. 차분히 차례차례 풀면 됩니다. 그럼 보면 점 A, 즉 마이너스 3, A가 이 점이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이동했는지 모르니까 P로 놓고 Y축 방향으로 Q만큼 이동했다고 하면 주어진 식은 X축 방향으로 P만큼 Y축 방향으로 Q만큼 이동하게 되고 이 점이 3,4이어야 하므로 이 부분이 3이고 이 부분이 4가 되겠습니다. 마찬가지 방법으로 점 B가 B, 2였는데 이 점을 X방향으로 P만큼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 이동한 걸 나타내 보면 B 플러스 P, 2 플러스 Q가 됩니다. 그리고 이 움직이고 난 후의 점이 1,6이라고 했으므로 1,6, 즉 B 플러스 P는 1이 되고 2 플러스 Q는 6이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PQ를 쉽게 알 수 있는데 마이너스 3 플러스 P는 3이므로 P는 6이 되고 2 플러스 Q, 즉가 6이므로 Q는 4입니다. P가 6이고 Q가 4이므로 주어진 식에 대입하게 되면 A 플러스 Q 4가 4이고 B 플러스 P 6은 1이므로 A는 0이고 B는 마이너스 5가 됩니다.
그런데 문제에서 점 A, B가 이 평행이동에 의하여 옮겨지게 되는 점의 좌표를 구하라고 했으므로 0, 마이너스 5가 X축 방향으로 6만큼, Y축 방향으로 4만큼 평행이동에 의해서 0 플러스 6, 마이너스 5 플러스 4만큼 이동함으로 6, 마이너스 1로 평행 이동함을 알 수 있습니다. 주어진 5번 문제는 도형의 평행이동, 그 중에 점의 평행이동을 차분하게 표현하고 표현된 식에서 연립방정식을 이용해서 구하면 간단히 해결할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6번 문제입니다. 직선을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Y축의 방향으로 B만큼 평행 이동하였더니, 여기까지 딱 읽고 아, 이 문제는 도형의 평행 이동이구나 라는 것을 느낄 수 있으셔야 합니다. 더군다나 그렇게 했을 때 원래의 직선과 일치하므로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직선 y는 2x-3을 x축 방향으로 a만큼 y축 방향으로 b만큼 이동했는데 원래의 직선이 다시 나왔으므로 그 직선은 이거입니다. 선생님이 도형의 이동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생각은 움직이기 전 점의 좌표와 움직이고 난 후에 점의 좌표를 구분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구분해서 풀어보면 x는 a만큼, y는 b만큼 이동하게 되고 이게 x하고 y 사이의 관계식으로 표현되게 됩니다. 따라서 x는 x 플러스 a는 x'이고 y 플러스 b는 y'입니다. 그러고 나서 관계식을 구한 다음에 첫 번째는 구분을 하고 두 번째는 관계식을 구하고 세 번째는 주어진 식에 대입하면 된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주어진 식에 대입하려면 y는 y prime 마이너스 b, X는 x' a이므로 주어진 식에 대입하면 y 자리에 y' b를, 2배 x 자리에 x' a를 정리하게 되면 y'은 2x' 마이너스 2a 플러스 b 마이너스 3이 되고, 이 주어진 관계식이 원래의 직선과 일치한다고 했으므로 이건 움직이고 난 후의 점으로 표현하게 되면 y'은 2x' 마이너스 3이 되고, 두 개가 <laughs> 동시에 일치하기 위해서는 이 부분이 일치해야 됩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2a 플러스 b 마이너스 3은 마이너스 3이고 마이너스 2a 플러스 b는 0입니다. 그렇게 되면 b는 2a가 되고 a는 0이 아니라고 했기 때문에 a로 나눠주면 a분의 b는 2가 됩니다. 주어진 6번 문제는 내심 복잡해 보이지만 도형의 평행이동에서 뭐가 중요한지를 묻는 가장 기본적인 문제였습니다. 첫 번째는 움직이기 전 점의 좌표와 움직이고 난 후의 점의 좌표를 가정한 다음에, 두 번째 그들 사이의 관계식을 찾고, 그리고 나서 대입해서 문제를 해결하게 됩니다.